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건담홀릭의 재롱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쇼핑 라이브 2월의 공지. 2월 달에 네이버 쇼핑 라이브 키덜트 예판데이는 새 봄을 맞이해서 특별히 이틀간 진행이 됩니다. 2월 25일 아셈하비 and 스타일엑스와 함께하고요. 2월 26일 굿스마일과 함께합니다. 먼저 아셈하비 and 스타일엑스 25일 오후 7시 30분에 시작을 하고요. 아셈하비에서 판매하고 있는 아카데미의 완구, 그리고 프라모델, 그리고 스타일엑스의 공구들을 할인 판매합니다. 먼저 콜라보 한정 상품입니다. 접착식으로 된 미니 종이사포 and 알루미늄 샌딩 바 세트입니다. 요거를 세트로 구매하실 경우에는 이제 할인 혜택과 더불어서 콜라보 케이스를 드립니다. 케이스에는 제 캐릭터가 새겨져 있고요. 거기에 각 그 사포들을 넘버별로 이렇게 수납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는 케이스입니다. 굉장히 좀 이제 아이디어 있는 그런 케이스가 아닌가 생각을 해봐요. 그리고 두 번째 콜라보 상품 TCG 카드 덱 케이스입니다. 이거는 제가 지난번 생방송 때도 잠깐 설명을 했지만 이제 회의 중에 새로 아이디어를 내서 제작한 케이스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카드라면은 이제 카드 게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필요한 덱 케이스 형태를 띠고 있고요. 거기 위에 제 캐릭터가 새겨지게 되고요. 뭐 케이스의 앞부분에는 이제 카드의 일러스트가 드러나는 형태, 그리고 뒤에다가 뭐 사이드 덱이나 아니면은 이제 메인 덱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어요. 금액은 6,500원인데 이제 방송 중에 10% 할인해서 5,900원에 판매 예정입니다. 그리고 스타일엑스에서 이제 외날리퍼를 새로 출시했다고 합니다. 해서 한정 수량으로 판매를 하게 됐어요. 모델링 외날리퍼 마인이라고 하는데 제가 먼저 좀 사용을 해봤는데 사용감 자체도 꽤나 만족스러운 그런 형태였습니다. 금액대도 그렇게 높지 않아서 아마 외날리퍼 입문하시는 분들한테도 추천할 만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카데미의 프라모델 독수리오 형제의 불사조, 그리고 사령선 각각 구매하시면은 전용 베이스를 추가로 증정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직 구매 안 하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번에 사령선이나 불사조 구매하시면서 베이스도 같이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아카데미 프라모델의 현대자동차 포니 얼마 전에 출시해서 이제 갑자기 이제 또 아재들의 마음에 불꽃을 피우는 그런 무언가 이제 프라모델이 된 그런 느낌인데 베이스를 같이 증정을 한다고 합니다. 뒤에 이정표가 굉장히 센스 있는 베이스예요. 그리고 아카데미 과학에서 최근 나온 인기 완구 주라기팟을 판매합니다. 공룡 완구입니다. 공룡. 아이들이 좋아할 만하죠. 공룡입니다. 공룡. 그리고 아셈하비에서 요괴워치 프라모델을 대폭 할인해서 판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셈하비 진행 중에 퀴즈 이벤트와 구매 고객 이벤트가 있을 예정이고요. 그리고 방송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중에 추첨을 통해서 또 아셈하비의 상품을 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스타일엑스의 퀴즈 이벤트와 구매 고객 이벤트 역시 있고요. 역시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또 상품을 드릴 예정입니다. 방송 중에만 혜택으로 해서 10%에서 50%까지 할인 판매를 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알림이라든가 찜하시면은 쿠폰이 또 나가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26일 오후 7시 30분에 베스트하비와 함께하는 굿스마일 방송이 진행이 됩니다. 먼저 이제 굿스마일의 효자 상품이죠. 보컬로이드 하츠네 미쿠 시리즈 라이브 한정품으로 굉장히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4종 거기다 피그마 1종 해서 유키미쿠라든가 이런 시리즈로 준비를 했어요. 아직 구매를 안 하신 분이 계시다면 이번 라이브 놓치지 마시고 꼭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귀멸의 칼날 시리즈 넨도로이드도 준비를 했습니다. 최근에 극장판 개봉하면서 또 이제 보러 갔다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은데 역시 귀멸의 칼날 인기가 아직도 상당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넨도로이드 라이브 한정 상품도 하나 추가를 해서 판매 예정입니다. 역시 피그마 귀멸의 칼날 시리즈도 준비를 했습니다. 주인공과 주인공의 여동생으로 해서 준비를 했는데 이제 이펙트 파츠가 추가로 들어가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뭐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모습처럼 전시를 한다거나 그런 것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페이트 시리즈 넨도로이드와 피그마 모두 라이브 한정 상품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아무래도 딱 뭐랄까 인기가 좋은 애들. 역시 마토 사쿠라가 인기가 좋은 것 같긴 합니다. <laughs> 제가 느끼기에도. 그리고 이 멋진 세계의 축복을 통칭 코노스바 이쪽 시리즈의 피그마 팝업 퍼레이드도 준비를 했습니다. 아쿠아 수영복 버전 안에 굉장히 시선 강탈을 하는 그런 표정이 들어가 있죠. <laughs> 아마 노리시는 분들이 꽤 있지 않을까. 심지어 아쿠아는 라이브 한정판이어서요. 라이브 중에만 판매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라이브 한정판에 리제로의 나츠키 스바루랑 해리포터의 루나 러브굿도 넨도로이드들을 준비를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공개된 이젤 스탠드라는 것도 준비를 했습니다. 라이브 중에 판매하는 한정판인데요. 요게 이제 전용 베이스가 없거나 하는 그런 넨도로이드나 넨도로이드 doll에 사용할 수 있는 스탠드입니다. 각 3개씩 들어있어요. 하나 사시면 같은 색깔이 3개 들어있습니다. 방송 중에 구매 고객 이벤트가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예, 총 3분을 뽑을 거예요. 해서 또 넨도로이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송 중에 혜택 한정품 최대 10%까지 할인을 합니다. 이번에 이제 할인할 때 아직 구매 안 하신 분들은 꼭 구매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예약 상품 같은 경우는 5% 할인이 들어가고 항상 했듯이 첫 구매하시거나 알림 받기 하시거나 찜하시면은 쿠폰들이 나가니까 꼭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은 라이브 한정품, 넨도로이드 하츠네미쿠 시리즈가 총 4종, 그리고 코노스바의 아쿠아 넨도로이드와 피그마 총 2종, 그 외에도 넨도로이드가 총 5종, 그리고 피그마가 총 2종, 거기에 이젤 스탠드까지 해서 라이브 중에만 판매하는 상품입니다. 뭐 구매하실 생각이 있거나 아니면 아직 구매를 못했다 하시는 분들은 꼭 구경 오셔서 구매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2월에 네이버 쇼핑 라이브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틀 동안 진행되는 이제 키덜트 예판데이 재밌게 시청해주시고요. 네이버 쇼핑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빠부시!